미국의 민주당 바이든 후보, 지금 후보입니다. 뭐 어차피 뭐 당선은 이미 뭐 됐다고 봅니다, 저는. 근데 이 바이든 후보는 정치 경력이 40년입니다. 우리나라로 치면 시의원, 구의원, 시의원, 구청장 이런 걸 다 해봤다는 사람입니다. 그러고 우리나라 국무총리까지, 우리나라로 치면 국무총리까지 다 해본 사람입니다. 오바마 대통령 때 부통령으로서 재임기간에 같이 했습니다. 근데 또 본인한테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. 거기에 부인하고 또 한 살 묻은 아들, 아이하고 교통사고로 또 돌아가시고, 또 장남 아들은 몇 년 전에 장남 아들은 또 병으로 돌아가고, 그래서 가족 관계에는 참 많이 힘드는 그 후보입니다. 그러나 바이든 후보가 지금 당선된 이유도 있습니다. 과거에 4년 전에 왜 트럼프가 됐는 거 압니까? 지금 언론이나 뭐나 나와가지고 4년 전에 트럼프는 기업인입니다. 부동산 업자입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왜 대통령이 됐느냐? 4년 전에 우리 지금 언론에 나와서 씹으려는 사람들 말이 틀렸다는 겁니다. 왜? 그 당시로서는 민주당 후보로는 힐러리 장관이 나왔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그 당시에 여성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떻게 됐습니까? 탄핵에 거됐단 말입니다. 그러다 보니 미국 국민들은 여성 대통령 시키면 안 되겠다. 이렇게 간 겁니다. 그래서 여성 대통령 후보한테 표를 많이 안 주는 겁니다. 그 당시에 우리가 여성 대통령이, 우리나라 여성 대통령이 성공을 했으면은 미국 국민들도 여성 후보자한테 표를 주겠죠. 당연히. 그런데 한국에 뭐 여성 대통령이 돼가지고 탄핵을 받고 대통령직에 물러난다. 미국에서는 볼 때는 이거는 여성 대통령 시키면 안 되겠다. 또 미국이 어떻습니까? 세계 1위 나라에서 여성 대통령이 아무리 정치 경험이 있고 한다 하더라도 헤쳐나가기 어렵다는 걸 판단한 겁니다. 미국 국민들은. 그래서 그 당시에 트럼프가 기업인이고 트럼프가 좀 안 좋아도 트럼프를 밀었단 말입니다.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.
바이든 후보가 당선된다고 저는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지만은 왜 그렇게 했습니까? 트럼프는 언제 어딘지 어떻게 튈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은 바이든 후보는 자기가 어떤 경우에든지 많은 나라들하고 생각을 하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중국에서도 바이든 후보를 됐으면 좋겠다 하겠죠. 북한은 트럼프가 됐으면 좋겠다 하기고, 한국 사회에서도 한국 사람들도 트럼프가 됐으면 좋겠다 하기고, 그래서 정치를 40년 동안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운영을 할 수 있고, 또 부통령이 뭡니까? 우리나라를 치면 국무총리 아닙니까? 그렇게 많은 부통령으로서 또 일을 8년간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당선되는 게 맞지 않느냐, 미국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했는 것입니다. 근데 저는 기어코 트럼프가 안 된다고 했지만은 많은 분들이, 대한민국 많은 분들이 언론에서 나와서도 트럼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도 뭐 트럼프가 뭐 이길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지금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들은 미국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. 미국 국민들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. 저는 미국에 있는 분들하고도 통화도 좀 합니다. 해서 제가 며칠 전에부터 저는 트럼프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바이든 후보가 되면은 대통령이 이제 뭐 거의 뭐 여섯 표 차이, 여섯 표만 있으면 이제 당선이니까 되겠지만은 북한이 이제 어렵습니다. 저리 되면은. 왜 그러냐면은 북한이 지금 바이든 후보 측하고 지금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몇 개월 걸린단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한국은 뭐 바이든 후보가 되면은 뭐 좋은 거는 있죠. 좋은 거는 뭐가 있느냐 하면은 방위비를 서로 조정할 수 있는 그게 있으니까 좋을 것이고, 근데 바이든 후보가 이제 어떻게 이제 생각하느냐 한국을, 이제 그런 문제, 이제 한국 정부에서 어떻게 옛날에 트럼프 측한테만 그렇게 하면은 안 되겠죠. 그 한국 정부가 바이든 후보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그리 많지 않다고 봅니다.
그래서 바이든 후보가 이제 당선이 이제 된다고 뭐 거의 확정적입니다. 되면은 이제 뭐 돼도 지금 이제 인수해야 되고 백악관을 인수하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겠죠. 몇 개월 정도는 뭐 서로 탐색도 해야 될 것이고 또 북한도 마찬가지 탐색전을 또 해야 되겠죠. 뭐 북한은 미사일을 또 한국을 쏴든지 뭐 그러면 공중을 쏴든지 쏴겠죠. 당연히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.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